역대상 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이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인 그는 안미옷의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그 형제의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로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누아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누아의 증손 루우엘의 손자 스바디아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종족의가문의 우두머리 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리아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새 현손이요. 아히두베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베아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맞다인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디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베레게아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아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롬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롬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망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라살의 아들 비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미아의 아들 스가랴는 회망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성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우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롬의 마다들, 마띠디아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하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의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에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은의 조상 여위엘은 기부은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들과 아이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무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오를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바알이라 무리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멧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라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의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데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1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해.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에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길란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